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25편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1절부터 3절은 주를 우러러보고 바라고 의지하는 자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원수들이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시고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하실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4절부터 5절까지는 종일 주를 기다리는 자에게 주의 도를 보이시고 주의 길을 가르치시며 주의 진리로 지도하시고 그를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6절부터 7절까지는 주의 긍휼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으신 분으로 젊은 시절의 죄악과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의 선하심으로 기억해달라고 기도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8절은 정직하고 선한 분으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는 하나님이시죠. 9절부터 11절까지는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고 그의 도를 가르치시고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큰 죄악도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시는 분이십니다. 12절부터 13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가 택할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4절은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친밀하게 하시고 그의 언약을 보이시는 하나님이시죠.
15절에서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를 그문에서 벗어나게 하실 분이십니다. 16절부터 18절은 외롭고 괴로워하는 자에게 돌이키셔서 은혜를 베푸실 수 있는 분이시고 마음에 근심이 많은 자를 고난에서 끌어내실 수 있는 분이시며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모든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19절은 수가 많고 심히 미워하는 원수를 보시고 주를 바라고 주께 피하는 자의 영혼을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시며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성실과 정직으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2절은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25편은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주는 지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함으로 두려워하는 것이죠. 여기 두려움은 단순히 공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주인이심을 인정할 뿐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1절에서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나이다 라는 고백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러러보다 라는 동사는 미완료형으로 쓰였습니다. 이것은 우러러보는 행위를 지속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그의 결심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시선은 항상 하나님만을 우러러보는 행위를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승장구하던 사람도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결국 수치를 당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기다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참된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알기에 그분을 종일토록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은 가르치시고 인도하시죠.
4절과 5절에서 주의 도를 보여주시고 주의 길을 가르쳐달라고 시인은 기도하며 주의 진리로 지도해 주시고 교훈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으로서 어떤 목적으로 지으셨는지 아시고 어떻게 살아야 지혜롭게 잘 살 수 있는지 인생의 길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일 일을 모르기에 불안하고 늘 근심하고 걱정하며 헛된 우상을 따르고 점을 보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나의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시인은 늘 주님을 우러러보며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한 것이죠. 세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용서의 은혜를 주십니다. 6절 7절에 보면 자신의 젊은 날의 죄와 허물에 대해 영원부터 있었던 주의 긍휼과 인자하심의 성품에 호소하며 기억하지 마시고 용서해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11절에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하였습니다. 인간은 작은 유혹에도 흔들리고 넘어지죠. 시인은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죄악에 빠졌던 지난 날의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용서해 주시도록 은혜를 구합니다. 18절처럼 시인이 당하는 환난과 곤고를 죄 때문임을 인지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악을 미워한다는 잠언의 말씀처럼 자기의 죄를 정직하게 자백하며 용서를 구하고 결국 우리 주님은 용서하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13절처럼 평안히 그의 영혼이 살게 하시고 그의 자손이 땅을 상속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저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늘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그분이 교훈하시고 가르치시는 길로 가며 또 살기를 원하고 죄악을 미워하고 죄와 상관없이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교우분들도 모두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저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늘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기대하면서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자임을 이 시에서 알게 해주셨고, 또한 여호와 하나님이 교훈과 지도와 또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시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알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죄악을 멀리하며 또 죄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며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영혼도 복되게 하시고 그 자손도 번성케 하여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교우분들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